약 백여 년 전 사람이 보는 세상의 관점에서 벗어나 동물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무엇일까 고민하던 한 화가가 있었는데요. 그는 동물들을 무척 사랑했던 독일 예술가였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을 그리기 위해 수많은 시간을 동물원에서 그들의 행동을 다각도에서 관찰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바로 천구백십일 년 칸딘스키와 독일 표현주의를 대표하는 청기사파를 만든 프란츠 마르크입니다. 동물의 순수함을 통해 그의 내면을 표현했던 프란츠 마르크는 짧은 생애 동안 다양한 예술가들을 만났고 그들로부터 다양한 회화 기법들을 배워 자신의 것으로 만든 앞길이 매우 유망한 예술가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에 징집된 지 이 년 후 서른여섯 세라는 짧은 생애를 살며 전사합니다. 그는 천구백오 년 장 니스를 만나 프랑스 미술 인상주의를 접했고 동물들을 처음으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야수파 앙리 마티스의 영향으로 천구백십 년경부터 그의 화풍은 바뀌어 장식적 느낌을 물씬 풍기는데요. 이때부터 그는 원색의 색채 사용, 원근감 없이 넓게 펼쳐진 색면을 사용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또한 천구백십 년경에는 그의 평생 친구 오거스트 마케를 통해 색채에 대한 철학을 정립하는데요. 색채에 대한 정의와 색채 혼합에 대한 그의 느낌을 다음과 같이 편지로서 보내기도 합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저는 항상 제 머릿속으로 어떤 것을 상상하고 그 상상을 통해 그림을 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파랑, 노랑, 빨간색에 대한 제 이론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파랑색은 남성적 원리에 입각한 생기 있고 정신적인 색입니다. 노란색은 여성적 원리에 입각한 다정하고 명랑하며 정신적인 색입니다. 빨간색은 물질적이며 거칠고 무거우며 파랑색과 노란색에 의해 대립되고 압도당하는 색입니다. 예를 들면 진지함과 정신을 나타내는 파란색을 빨간색과 섞으면 파란색은 참을 수 없는 슬픔의 느낌이 더 강렬해지며, 만일 오렌지색을 얻기 위해 빨강과 노란색을 섞으면 수동적이고 여성적인 노란색을 관능적인 힘을 가진 맹렬한 느낌으로 바꾸어줍니다. 천구백십이 년에는 로베르 돌로네를 만나 큐비즘의 한 분파인 오르피즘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작품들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그는 칸딘스키와 함께 청기사파를 결성해 이끌어 나갔지만 마르크의 작품에 나타난 정신세계는 칸딘스키와는 매우 달랐습니다. 마르크는 르네상스 이후 독일의 자연을 통해 그 영감을 얻고 표현하려 한 독일의 화가들의 정신을 이어받았으나 그들처럼 그들이 본 독일의 자연을 직접 그리는 대신 마르크는 동물들의 순수한 눈으로 본 자연을 그리려 노력했습니다. 마르크가 가장 좋아하고 관심이 많았던 동물이었던 말을 그린 작품입니다.
장식적 느낌에 물씬 풍기는 유겐트 스틸, 즉 아르누보 형식의 다소 비구상적 작품으로 세 마리 말의 유려한 목과 갈기, 등과 엉덩이 곡선들은 같은 리듬을 이루고 있는 배경의 언덕, 산들과 함께 자연과 말을 하나로 묶어놓고 있는데요. 하지만 강렬한 원색의 색채 대비를 통해서는 이 둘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강렬한 삼원색의 빨강, 파랑, 노란색을 사용해 그렸으며 삼원색의 조화만으로 심오하고 깊은 철학적 질문을 우리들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남성적이고 정신적인 파란색을 이용해 말을 그려 강렬함과 깊은 내면의 정신세계를 표현했고, 산과 언덕을 붉은색으로 표현함으로 파란색 말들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으며 쓸쓸함과 우수에 젖은 느낌이 작품 전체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 마리의 푸른 말들과 비교해 전반적인 느낌은 비슷하지만 이 작품에서는 약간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언덕의 모양들은 여전히 유겐트 스틸 형식을 이용해 부드럽고 리드미컬한 형태로 그렸지만 말의 모습에서는 큐비즘의 영향을 받아 다소 각지고 입체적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대지에 네 다리를 굳게 디디고 있는 모습 또한 매우 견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인 마리와 이혼하고 천구백십일 년 마리아와 재혼한 후 그린 작품인데요. 재미있는 것은 천구백육 년 마르크는 그의 여인들을 인상주의풍으로 한 작품에 남기기도 했습니다. 앉아있는 여인이 당시 부인이었던 마리, 비스듬히 누워있는 여인이 두 번째 부인 마리아입니다. 그의 두 번째 결혼을 통한 느낌을 안정과 평안을 상징하는 소를 통해 그렸으며 여성적이며 명랑한 색상인 노란색을 소에 대입함으로 밝고 톡톡 튀는 느낌을 구현했습니다. 노란소 주위의 빨간색은 노란색의 느낌을 더욱 관능적이고 생기있게 만들고 있으며 먼 산은 남성적인 파란색으로 그려 노란소를 상징하는 마리아와 그녀를 뒤에서 받치고 있는 자신의 결혼 생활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듬해인 천구백십이 년 그린 작품인데요. 이미 이때는 큐비즘의 영향을 받아 호랑이의 형태는 입체적이고 매우 각져 있으며 주위의 배경들은 파편화되어 뾰족하고 각이 진 다면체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보여주었던 유겐트 스틸의 형식에서 완전히 벗어났으나 삼원색을 이용한 원색의 사용과 이들의 조화를 통한 효과는 변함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장감과 불안감이 이 작품을 지배하고 있으며 먹이를 발견해 공격하기 직전 웅크린 호랑이의 모습에서 일촉즉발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당시의 불안정한 유럽 사회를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파리에서 들로네를 만난 후 그가 추구하던 큐비즘의 한 분파인 오르피즘의 깊은 영향을 받아 그린 매우 비구상 작품입니다.
큐비즘적인 직선과 뾰족한 다면체의 여러 형태들이 파편화되어 표현되었으나 삼원색을 통해 그의 느낌을 표현한 것은 여전합니다. 불안함과 사방에서 공격을 받고 있는 공포에 질린 동물의 모습들을 통해 곧 유럽에 불어닥칠 전쟁의 공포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공포에 질려 몸을 비틀고 있는 사슴은 희망의 상징인 파란색을 이용해 그려 전쟁은 구세계를 종식시키고 유토피아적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하나의 수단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기 전 그는 전쟁이 일어날 것만 같은 당시의 불안정한 상황을 부서진 형태들, 유희하는 형태들, 싸우는 형태들, 추상적인 형태들의 비구상 작품에 투영해 그리기도 했습니다. 색채 측면에서는 그가 즐겨 사용하던 파랑, 노랑, 빨간색의 삼원색은 끝까지 고수했습니다. 화가 초창기부터 동물들을 통해 추구하던 그의 순수한 정신세계는 말년에 들어서면서는 궁극적으로 알아볼 수 없는 형태와 삼원색의 색채를 통해 표현됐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마르크는 기병으로 독일군에 징집되고 천구백십육 년 칸딘스키는 러시아로 돌아가며 청기사파는 자연히 해체됩니다. 이들 청기사파가 추구했던 정신적 표현 방식은 색채와 형태를 극단적으로 과장한 다리파와는 달리 상당히 심미적이고 장식적인 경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들이 추상적 회화를 통해 추구하던 정신세계는 이후 다양한 비구상 회화에 출현해 발판을 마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